여러분, 초대교회가 능력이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초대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감격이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들이 예배 시간에 모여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를 다스려 주세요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서 다스림을 받았던 것들을 주일 예배에 와서 확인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배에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간증이 있었어요. 제가 예배 사역을, 예배에 대한 꿈을 꾸면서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하나님, 우리 예배가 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 예배 시간에 우리들의 삶에 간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좀 시끄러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너무 지금 조용하지 않아요? 저 혼자 떠들고 저 혼자 설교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예배는요, 우리들이 여기 모여 찬양하고 기도할 때 그냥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을 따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우리의 간증인 거예요. 우리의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왜 눈물이 나는지 아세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들이 살았던 우리들의 삶에 치열한 싸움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하여 우리들이 포기했던 일들이 있고 힘쓰고 애썼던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예배 시간에 그것을 확인하는데 가슴이 뛰는 거예요. 눈물이 나는 거예요.